아, 안녕하세요. 윤재현님 오랜만이세요. 그래요, 오랜만이십니다. 어, 전설 포켓몬 포디 페듀프리? 어, 활성화 빠른 듀얼 높 씨알을 백오십, 아니다, 백사십오 점 오. 의미는 없지만 그냥 뭐 해보는 거예요. 어? 뭐야? 안 잡혔어. 어우, 야, 디버프 왜 이래? 다 도망가는데? 그러지마. 일로 오세요. 가버리 하나 나왔다. 아우, 다행이네. 코일?
Child's play.
오, 어우, 이거더라? 잠깐만, 디아루가 나왔네요? 아, 요즘이요? 아, 요즘에는 제가 방송을 하지 않고 녹화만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방, 생방송할 때 이제 들어오실 수 있는 분은 들어오실 수 있, 거, 들어오시는데 그 시간대가 안 맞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그런 분들은 이제 제가 녹, 그 생방한 거를 그냥 녹방처럼 봐야 되니까 좀 그런 것보다 차라리 그냥 짧은 영상으로 녹화를 하는 게 어떤가 싶어가지고 녹화 영상 올리게 됐어요. 뭐 생방도 뭐야 이건? 어, 그렇지, 코일. 이몰레이션 없을 때 코일이 짱이지. 그렇지, 다 죽여 코일. 음, 좋네요. 아, 영상이요? 아, 감사합니다. 이게 어떻게 어, 이천오 타워를 공략을 찍었는데 사실 공략이 아니고 그냥 그건 단순 클리어 영상이에요. 예. 이거 못 잡는다고? 너무 센 거 아닌가? 뭐 괜찮아. 그리고 풀 나왔나? 모르겠네. 뭐야? 뭐가 쓰레보다 좋다고?
I am
가디. 어? 니로 잡혔고. 그렇지, 가띠 잡아야죠. 의티 잡냐? 얼굴을 마주하고 지금이에요. 예. 이렇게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좀 오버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이렇게 안 잡고 그냥 운만 좋으면 돼요. 예. 그 운이 칠십 퍼센트만 넘으면은 잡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물 포켓몬 하나 키워야 되는데. 어? 잠깐만. 코일 하나 더? 하나 더. 그럼 될 것 같다 왠지. 그렇지. 물 포켓몬 키웠다. 됐어. 음, 이거는 잡을 수 있죠. 이분이 지금 어, 뭘 키우지? 아, 리피아를 키우셨네요. 이건 제가 블레이범을 키운다. 그러면은 이분은 굉장히 절망적인 그런 상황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한번 키워보겠습니다. 근데 이분이 물을 키워가지고 좀 애매하긴 한데, 음, 한번 키워볼게요. 딱 그 블레이범을, 아, 부케인? 부케인은 딱 네 번만, 딱 네 번만 찍으면 돼요. 그러면은 잡을 수 있을 거예요. 정도 데미지면. 아, 안되겠다. 아, 이분들이 여기서 욕을 좀 하시는구나. 여러분 저런 욕하지 마세요. 아, 보지 마세요. 그냥 저거. 예, 그냥 이 화면만 보시면 됩니다. 그, 저거는 좀 가려주고 싶은데, 어, 가릴 만한 게 없네요.
You caught me.
부케인. 어, 부케인 키웠네? 오케이. 네 번. 어? 어, 됐네? 그렇지. 세 번이었구나. 네 번이 아니라. 그래요. 자, 봅시다 한번. 그렇지, 블레이, 그렇지. 바로 옆에 쓰고. 그렇지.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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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거, 이거. 그렇지. 나이스하고, 그렇지. 상성 데미지. 굉장히 나이스하고. 잡아주고. 그렇지. 때려주고. 죽창! 음. 아주 좋네요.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조교요? 아, 훈련소 조교 말고. 훈련소 조교 아니에요. 훈련소 조교는 엄청 힘들죠, 그거는. 저는 그거였죠. 유격, 유격 조교였죠, 저는. 근데 유격, 말이 유격 조교가 이제 사람들이 이제 말로 들었을 때는, 어? 유격? 막 그러면은 좀 되게, 어, 되게 막 힘든 거 아닌가 이러실 수 있는데, 그냥 병사하고 똑같아요. 병사가 이제 유격 훈련 받고, 그거랑 똑같이 받는 거예요, 그냥. 단순한 거예요, 되게. 뭐 그거에 대해서 환상을 가질 필요 없습니다. 굉장히 단순한 그런, 예, 겁니다. 어, 말하는 사이 자판에게 델빌 있나? 됐어. 그만 키우자. 아, 육군 출신 아니라서 뭐 그럴 수 있습니다. 그렇지, 잡아주고. 어, 좋아. 됐어요. 잡아주고. 어? 이게 왜 이래? 아, 빗나감이구나. 해롱해롱. 어, 좋은 스킬이네요. 다 키웠나 이거? 어, 그런 거 같네. 뭐 육군 출신 아니어도 뭐 그냥 뭐, 예, 뭐 그렇습니다. 어, 제가 라이플 하나 달았는데, 어, 쉐임이 있네요. 쉐임이 굉장히 좋습니다. 예. 어, 그 지금 상황에서는 굉장히 더 좋을 것 같아요. 아! 아, 이분이 막는 쉐임이가 아니었구나. 예. 공격용이었었어요. 야차모. 어? 강화 잡혔고, 나이스하고! 카트라 했었네. 지금 이분이 강챙이를 얼마나 키웠지? 팔십까지. 강챙이를 키웠다는 뜻은 뭡니까? 쓱쓰기를 활용했다는 얘기예요. 그럼 쓱쓰기를 활용 못하게 이 자퍼코일 하나 업하죠. 그리고 나왔나? 웬디. 어, 일로 일로 일로.
어, 좋고. 모이고. 너무 좋을 것 같은데? 그렇지. 저는 이제 요거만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쉐이미를, 아니 쉐이미 말고 요 포니타를 플러시 마이너로 바꾸면은 이제 어, 완벽해질 것 같아요. 그렇지! 나이스하고! 아, 죽창 데미지가 약하네요. 어? 오이, 어. 어, 이게 아무리 상성이라도 그래도 만렙이니까 역시 음, 이게 뭐죠? 리피아인가? 예, 리피아 좀 세네요. 전 몰랐는데 리피아가 그거 아세요? 이브이 아시죠? 이브이. 이브이가 진화한 거래요. 이 리피아가.
I am here, mortal.
이게 오리지널 버전에서 안 나왔었는데 저분이 말씀해 주셨는데 저분이 어, 엘게임님이 젤프님이 말씀해 주셨어요. 어? 그런 사이에 어?
You see?
다 나왔네? 키워주고. 아, 풀포켓몬이요? 어, 예.
Mortal.
겉은 더럽지만 속은 이제 깨끗한 그런 게 많죠. 되게 좀 보면은 이상하게 그 풀포켓몬 디자인들이 좀 애매해요. 다 이상해요, 다. 뭐라고 해야 되지? 조금 막 이상해씨도 그렇고 좀 지저분한? 어, 잘 죽지도 않아요. 아! 아, 그래요? 아, 그거 잘못 보셨어요, 그거? 아, 리피아랑 이브이랑은 아, 무관하다고? 그래, 저분이 그 저분 그 프로필 사진? 이 이브이니까 예, 저분이 이브이 그거 전문가네요. 아, 피자 왔어요? 맛있게 드셔야지, 피자는. 아, 저 어제 피자 먹었는데 맛있었어요. 이게 안 죽지? 어, 강력하긴 한데 <laughs> 이거 너무 안 죽는다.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이거? 마치 옛날에 어 이게 지금은 쉐임인데 그 전에는 이제 그거였죠. 그 이름 뭐였지? 아노딥스. 어? 아, 허진영님께서 어제 피자라고 하시는데, 아, 근데 어제 피자 먹었는데 아, 또 먹고 싶다.
Now
예, 피자는 질리지 않는 것 같아요. 진짜 진짜 저는 어렸을 때 꿈이 그거였었어요. 제 꿈 말씀드릴게요. 어렸을 때 꿈이 피자를 진짜 마음껏 먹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는 게 꿈이었어요. 정말 꿈이죠. 정말 피자를 어, 먹고 싶을 때 그 정도로 피자를 좋아했었어요. 지금은 뭐 그 꿈을 이뤘습니다. 저는 꿈을 이뤘습니다. 지금은 많이 먹어요. 먹고 싶을 때는. 자주는 아니지만. 어, 좋고. 지금 뿔사이저가 있어, 있어가지고 뿔사이저가 이제 좀 데미지 좋거든요. 어, 뚫어주고. 스킬도 좋은데 버프도 좋아요. 뿔사이저. 아, 전설의 포켓몬 오기 전에 뭔가 좀 저도 데미지를 좀 줘야겠습니다.
뭐지? 옵션 좀 보자 이거. 어디야? 아! 잠깐만. 이거 솔직히 불 켜야 돼요. 이거는 어... 저거 불 켜야 되는데 너무 느려요. 웨이브 종료 시간이 일 분이라고 하지만 그래도 포기하는 사람들은 좀 스겜을 원하잖아요. 스겜. 마그마. 어디야? 옵션 좀 보자. 디아루가. 시간정지. 어, The World. 천공의 기운? 아, 이거 있네요. 예. 아, 공속만! 이속 말고? 그래. 자, 테라를 좀. 아니다. 버프 뭐 나왔어. 그렇지. 윈디. 버프 하나씩 맞춰줘야지. 어딨어? 뿌사이저. 어. 뿌사이저가 이 스턴이 아주 굉장히 강력합니다. 보세요. 이렇게 찍어주고. 뿔! 뿔 찍기! 뿔! 한번 보여주고. 나이스하고. 안 녹아 이렇게 뿔! 아! 아! 아쉽지만 괜찮아요. 그래도 할 일 다 했어요. 이 죽창을 때려주고. 나이스하고. 그렇지. 음, 때렸습니다. 어? 이분께서 살짝 어? 지라치 귀엽네요. 아, 잡히면 좋겠는데 지라치가. 아! 귀를 잡죠. 여기를 살짝! 아쉽구만. 저건 전설 포켓몬도 잡을 때 좀 재밌게 잡으면 좋은데. 어, 날성만 있고, 그리고 킹크랩 있고, 그 다음에 앱솔을 한번 키워보죠. 이게 어, 디버프거든요. 전 이제 버프랑 디버프만 올릴게요. 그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지금 제가 그 거북왕만 키워줘도 거의 뭐 아주 엄청난 딜량이 날 거예요. 오, 좋습니다. 파랑님이 데미지를 입으셨네요. 피자. 아, 아 자꾸 피자 피자 하시니까 저도 갑자기 피자 먹고 싶네. 아, 먹으면 안 되는데 살찌는데 이거. 아, 살짝. 어? 뭐야? 그래. 첫 번째 만남은 우연일 수 있지만 두 번째 만남이 인연이죠. 예. 우연히 인연이 되는 순간. 아! 가슴이 아픕니다. 그래. 한번 어, 세 번째 나올 때 잡히겠죠 뭐. 그때까지 한번 기다려보고. 어, 어, 코일 나왔네? 잠깐만, 코일 있고. 나 지금은 여기서 멀티샷만 키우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네, 아무래도 저하고 지라치는 인연이 아닌 것 같습니다. <laughs> 한번, 세 번째 만남! 그래요. 이게 잘못된 만남일 수도 있는데 뭐 한번 만나보죠. 어? 안되겠네 이거. 버프를 좀 키웠는데 애매하네. 아무래도 좀 능력을, 아, 능력이 아니지. 어, 정정할게요. 죄송합니다. 능력이 아니라 좀 데미지 좀 줘야겠습니다. 데미지 주기 위해서는 역시 뭐 지금 제가 키울 게 거북왕, 그리고 코일, 또 어딨지? 어, 또 나왔네? 여기 멀티샷만 키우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원딜이거든요. 진짜 너무 좋아요, 원딜. 또 있는 게 주피선도 있다. 원딜만 켜도 뭐. 강함 좀 켜줄까? 거부강만 좀 켜주자. 됐어. 하더 나이스. 어? 아쉽고. 저 그 어떤 거 어떤 거 말씀하세요? 이분 왜 안 키우지 이걸? 이게 랍트라스가 아, 예. 다녀오세요. 저한테 왜, <laughs> 왜 그런 것까지. 예. 말씀하셔도 돼요. 그렇지. 거북왕. 나이스하고. 잡아주고. 그렇지. 아주 좋아요. 오오오오. 빗나감? 아, 아쉽네. 이게 한 마리 했으면 모르겠는데 두 마리 와가지고 조금 음, 아쉽네요. 에몬가 나이스하고. 어, 델빌 안 나왔나? 아직? 나 델빌이 안 나왔네? 디버프만, 디버프만 있고 킹크랩도 없고. 잠깐만, 안되겠다. 이거 구해야겠다. 일단 먼저 키워줘. 그렇지. 그 다음에 뒤로 가자. 아, 거부왕 키워주고. 예. 아, 예, 다녀오세요, 홍민수님. 다녀오십시오. 아, 좋아. 이거 제가 아는데 방어를 빨리 먹고 하면은 진짜 불상사예요. 이거 나중에 진짜 방어 때문에 죽는 경우 있거든요. 방어가 없어가지고. 자, 그런 경우가 진짜 많습니다. 저는 진짜 많았어요. 방버프가 없어가지고. 뚜벅초요? 안 잡았을, 못 잡은 것 같은데요, 뚜벅초는? 여기 있고, 호빗 있고, 가브리 있고. 가브리 좀 켜줄까? 그래야겠다. 없네요. 마음이 아픕니다. 무광 키워주고, 무광. 홀도 키워주자. 그 다음에 프테라를 좀 키워줄게요. 뚜벅초 안 나왔습니다. 지금 풀 포켓몬에서는 골벤 나왔네요. 디버프. 지금 저한테 버프는 없네요. 딱히. 그렇지. 이게 최고지. 이게 너무 좋아요. 요 멀티샷이 너무 진짜 되게 좋아요. 이게 혹시라도 원딜을 뭐 좋은 거 어, 모르시는 분들 이 멀티샷만 해도 좋습니다. 멀티샷 정말 되게 좋아요. 이거. 투구, 프테라, 셀러. 어, 그리고 어? 주피스너 나왔네? 안되겠다. 키워야겠다. 주피스너는 안 나올 것 같네요. 됐어. 키워주고 홀 말고 어, 하나 키우면 되겠다.
보통 둘, 둘, 둘. 잘 있네.
We will share our ways.
그리고 이 투구포스는 드레니어로 트레이드 되는데 이게 굉장히 좋습니다. 드레니어가 어 그냥 일반 단일 targeting이 아니라 bouncing attack이에요. 그러니까 bouncing attack은 multi-shot이 아니고 그 만약에 앞쪽 적을 때리면은 뒤쪽에 있는 적까지 튕겨서 맞는 그런, 예, 그런 공격 타입이에요. 오, 디아루가 이게 방어가 있으면 좀 좋은데. 오! 뭐야? 살았습니다. 자가 심폐소생.
Do you see something?
어? 핑복이다. 나왔다. 이건 하이퍼볼로 잡죠. 예. 괜히 이거를 됐고 됐다. 이제 방어 좀 있다. 그래서 이거 좀 키워주고. 아, 이제 안심된다. 안심돼. 어, 가브리 있지? 일로와. 어딨어? 플러시 마이노? 어, 있고. 예, 뭔가 좀 키워주자. 나왔나? 안 나왔구만. 됐어. 어, 너무 좋다. 근데 든든하다 진짜. 근데 핑복 하나가 너무 좋아요. 정말 너무 좋습니다. 방어력이 증가된다는 게, 어, 특히 워크는 이 방어력이 그 퍼센트라서 되게 좋아요. 아, 아쉽네요. 이게 탱이 안 나와가지고. 어, 그란돈이, 어, 이분 처음, 처음에 그거 아닌가? 그란돈부터 키우신 분? 어, 구구 나왔다. 됐다. 어, 좋고. 너한테 자, 여기, 여기 필요 없습니다, 이제. 노바는 잡을 거 다 잡았어요. 풀로 가죠. 여기서, 어, 키워주고, 그 다음 방패소스 말고, 누구 하나 키워주죠. 그 다음 debuff. 됐다. 이제 저는 폭만 계속 주구장창 키우면 될 것 같습니다. 폭만 키우죠. 거기 되게 좋아요. 벌써 이러지구나. 오, 이제 슬슬 원딜라인이 접근한다. 음, 안되지. 아! 델빌, 캐터피 암나이트. 알겠습니다. 델빌, 캐터피 암나이트. 알겠습니다. 그럼 델빌, 캐터피 암, 암나이트 찾아보도록 하죠. 크랩도 안 나와가지고 안농도 하나 챙겨가겠습니다. 그렇지, 알통문도 팽돌이 부스터 됐고, 수급부스 나왔나? 안 나왔네. 캐터피 하나 있으면 좋은데. 뚜벅초도 없네. 어, 보자. 뒤로 가고 방패토스를 키우자. 그리고 가보리, 어, 됐다.
좋고. 좋아. 가브를 놓아주고. 됐어. 이제 마그마그를 좀 키우면 될 것 같아요. 모이죠. 그렇지. 나이스하고 잡아주고. 그렇지. 폭 데미지 받아주고. 아주 좋아. 그러니까 원딜이 많으면은 좋은 게 근접만 있으면은 되게 좋아요. 근접만 있으면은 알아서 그냥 딜 넣어주니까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이분이 디아루가가 굉장히 좀 강력하네요. 이게 디아루가가 없으면은 혹시 모르겠지만 음, 지금은 디아루가를 한번 들어봐야겠습니다. 어! 잠깐만! 세 번째 만남에 이거, 이거 놓치면 안 돼요. 이거.
You see something?
이거 놓치면은 평생 지라치하는 아예 인연이 없습니다.
Distract.
와! 그렇지! 세 번째 만남은 그렇지. 어, 첫 번째 만남은 우연, 두 번째 만남은 인연, 세 번째 만남은 실연이지 이게. 음, 지라치하고 이제 만나게 됐습니다. 너무 좋네요. 아까 몇 번 놓쳤지? 되게 많이 놓쳤어요. 아까 지라치를 두 번 놓쳐가지고. 그렇지. 복사! 복사해! 복사! 지라치요? 예, 밀당을 굉장히 잘합니다. 근데 이게 지라치가 좋은 게 있는데 좋은 점이 있고 안 좋은 점이 있어요. 이게 복사를 하면 좋은데 복사를 안 한다 그러면은 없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오 퍼센트 확률로 이게 복사하거든요. 지라치가. 어, 캐터피 나왔다. 이거는 하이퍼볼로 잡고.
Send
어, 그렇지. 됐네.
I am here is near.
아, 통은 잡죠. 캐터피를 해주고 호일 해주고 그 다음에 크랩을 해주죠. 자, 여기서 바뀔 게 뭐냐. 트레이드가 어? 삼삼드레가 됐네요. 뭐 됐어요. 그 다음에 이 파라스도 굉장히 좋아요. 아, 지금이야! 이, 도와줘! 일! 좋고. 그렇지. 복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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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사. 그렇지. 나이스하고. 나이스하고. 그렇지. 그렇지. 전설의 포켓몬. 음, 좋아요. 그래서 지라치의 힘을 빌려서 어, 디아루가를 어떻게 제거했습니다. 아주 다행이네요. Life. Bravo my life! 안됩니다. 그만하세요.
I am here for
어? 투복자 나왔네? 하이퍼볼로 잡아주고,
Anna.
그리고 투복초를 아르코로 변신시키고. 어, 됐어. 끝났다. 이거는. 아, 말도 안 된다. 너무 운이 너무 좋다 지금 이거. 평생 이런 운이 있으면 좋은데 매번 이런 운이 없어가지고. 어딨지? 모이자 이제. 가자.
복사, 복사, 복사. 아, 복사 안 해도 되겠다. 지금, 어우, 뭐야, 이거. 포켓몬 센터까지 복사를 하셨네요. 지라치가. 아, 지라치가 이게 있어요. 지라치가 어, 방어할 때도 복사가 되는데 공격할 때도 복사가 돼요. 이게 어, 좀 복불복이에요. 공격이 될 수도 있고 방어가 될 수도 있어요. 지라치는 조금 살짝 좀 애매한 그런 위치에 좀 있는 것 같습니다.
Isherado Andufala.
어?
Unao.
됐어. 트로피도 있고. 크랩 나와라. 나오면 끝난다. 아! 그리고 트레이드 되는 거 세트스테일 같은 거 키워주고 뒤로 갑시다. 아, 이제 하이퍼볼 좀 모아야 되는데. 어? 잠깐 포니타. 어, 꼭 아니죠? 뒤로 가죠. 뒤로 갑시다. 살짝. 음, 됐다? 뭐 키울 거 있나? 어, 이거 키우죠. 모아주고. 오, 그란돈이에요. 갈란돈. 하지만 지라치 앞에서는 이거지. 음, 어림없는. 그렇지, 나이스하고 뚫어주고. 그렇지, 나와주고. 그렇지, 이렇게. 어, 좋고. 두 분 다 한 번에. 어, 장, 어, 장례식이 됐네요. 어, 그 다음은 부동님인데 얼마나 있을까? 이게 하이퍼볼이 세 개 있네.
Here, mortal.
됐다.
Do you see something?
음, 조금만 버텨보자. 그란돈 있지? 팔았나 설마? 그란돈? 어, 뭐야? 썬더 칠일이. 썬더 어딨어? 썬더 잡아주고 됐습니다. 이번에 멜 수 있을 거예요. 확실합니다. 드레니어 살짝 뒤로. 어, 뭐 지금 버프가 이 정도 많아요. 디버프는 거의 다 있어요. 세레비라고? 야, 말도 안 돼! 이게 델롬 델인가 진짜? 와. 어? 잠깐만. 왠지 이길 수 있을 것 같은 예감이 드는데? 어? 그래, 좋았어. 그렇지. 아무리 세레비라도 지라시 앞에서는, 복사 앞에서는 어림없지요. 예. 마지막 순간 반전이 있을까 생각했는데 반전이 반전이 반전이지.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